예수님의 그 공적인 사역에 보면 로마 사람이든지 간에 이방인들이지 않겠습니까? 로마 사람 하면 이방인이란 말이에요. 유대인들, 보통 하나님을 유대인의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너무 감사하게 유대인 중에서 이제 그 백부장이라고 하는 이제 군대 장관, 이제 장교죠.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장교로 많이 가는데, 군 장교는 이제 부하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백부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이제 그런 장교인데, 그 유대인이 아니고 로마 사람입니다. 로마. 로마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로마에도 하나님 역사하시고 로마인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근데 그 부하가 중풍병에 걸린 것 같아요. 보니까 젊은 사람이 중풍병에 걸렸으니 얼마나 불쌍합니까, 진짜. 걱정이 되고 슬퍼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제 이 군대 장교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구세주이면서 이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생명을 만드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병든 자 고치는 거야. 예수님의 아주 그 은혜죠. 그래서 그 백부장이 로마의 군대 장교인 이분이 이제 예수님을 찾아가가지고 이제 우리 부하가 중풍병에 걸렸어요. 선생님, 이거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예수님이 가서 이제 그 중풍병자를 보고 치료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군대 장교인 그 로마 장교가 하는 얘기가, 나도 부하들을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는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그냥 기도하면 낫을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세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뭐냐면은, 야, 자네 진짜 신앙이 좋네. 우리 하나님은요, 타재 하나님이 아니에요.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아이, 그게 뭐 예수님이야. 그냥 뭐, 그 당시에 2000년 전에 역사했던 그런 게 오늘날에도 일어나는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 잘못된 신앙에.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도를 닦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고요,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온 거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신 분이 아니세요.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하시는 분이야. 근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오늘날에도 정말 슬프죠. 중풍병에 걸리고 젊은 사람이 오늘날에도 한번 중풍병에 걸리면은 참 이게 난치병이라고 할 정도로까지 힘들죠. 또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귀신이 들려가지고 귀신이 하나만 들어온 게 아니라 여러 귀신이 들어와가지고 사람을 혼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영적인 질병에 걸린 겁니다. 그 영적인 질병에 걸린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예수님께서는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치료하십니다. 그러니까는 그 과거에 역사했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역사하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브라함 하나님, 오늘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러분들 2000년 전에 믿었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의 하나님, 앞으로 미래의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지도 않으시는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얼마든지 얼마든지 간증하는 분들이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 성경은 거의 간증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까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사도 바울 선생님 말씀을 전하는데 이분은 이제 교리 설교하다 보니까 지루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느 청년이 아주 죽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듣다가 그냥 지겨워가지고, 그러니까 뭐 바울이 그냥 놀래가지고 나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된 겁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세요. 슬퍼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슬픔 가운데서 이기려고 노력을 하면 얼마든지 쾌거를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그러니까 그 중풍병자를 고쳤으니까 쾌거가 일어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겁니다. 그 군대 장교가 이거 내가 이렇게 한 거야, 그런 게 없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우리가 항상 많은 분들이 어려움 많이 있죠. 어려움 없는 사람 없습니다. 전부 다 그래서 다 우리는 의인이 없어. 다 죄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해보면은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사람은 의인이 하나도 없어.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어린 아이들에게 부모님이 없이 어떻게 그 아이가 자랄 수가 있습니까? 아이가 장성해서도요, 부모님이 얼마든지 필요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잠언서에서도 17장 19절에 보면은요, 그런 말씀 주지 않겠습니까? 그 다른 사람들과 다투면 안 좋아요. 그 죄를 사랑하는 거고, 그리고 자기 문을 자꾸만 높이면 그건 파괴를 구하는 거고, 그건 멸망의 길로 가는 겁니다. 지금 이제 북한에서도요, 자꾸만 전 세계하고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달랑 몇 개 나라하고만 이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참 위험한 지금 시도를 지금 이제 이제 우리 국경 아주 바로 판문점이 그 안에 38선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도로를 우리가 같이 이렇게 냈어요. 이제 통일을 우리가 대비해서. 근데 그걸 다 그 이제 그 도로를 파괴해버리고 <laughs> 그럴 때부터 수상했어요. 벌써 이제 또 무슨 또 이게 음모를 꾸미는구나. 아, 그런데 뭐 아닌 게 달라요. 정보 기관에서 오늘 발표하지 않았겠습니까? 12,000명을 지금 러시아 쪽으로 보내가지고 한 3,000명 정도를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이 이제 났지 않았겠습니까? 먼저 혈맹을 맺었죠. 러시아하고 이제 북한하고 그 조약을 맺은 게 뭐냐면은 이제 만약에 러시아를 누가 건드리면은 북한이 이제 개입하겠다. 그리고 이제 북한을 누가 건들면은 러시아가 가만히 있지 않고 이제 개입하겠다. 혈맹. 우리도 지금 미국하고 혈맹 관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계약을 맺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그게 별거예요, 진짜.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요, 언약적 관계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건들면 하나님을 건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고 귀신들이 꼼짝 못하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들 귀신들을 우리가 제압하는 거예요. 귀신들이 있거든요. 마귀가 있단 말이야. 마귀하고 귀신들을 이제 가둬두는 곳이 지옥이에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로 지옥 보내지 않죠. 우리가 이렇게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누가 지옥으로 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다 천국이 보장되어 있어요. 천국이 보장되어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 이제는 천국이 보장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이 다 날 돌봐주시고 하니까 그냥 막 살지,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돼. 그래서 바울 사도가 항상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그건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돼요. 성령 세례는 물 세례에도 한 번밖에 안 받지, 자꾸 또 받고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성령 세례는 우리가 한 번 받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날마다 충만해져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말씀을 드려야지 되고 말씀의 행동을 옮겨야지 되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사실 잘 모르죠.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배워나가면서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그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꾸만 공격하고 정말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이 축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믿어지는 거야. 오직 믿음으로만 나가는 거야. 오직 은혜로만 나가는 거야. 오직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거야. 아, 오늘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야 되겠구나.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항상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람이 절대로 여러분들 쉬게 못해.
예, 요즘 이제 말들이 많습니다. 노벨 이제 문학상 받은 거 가지고도 이거는 뭐냐면 뭐 우리나라만 그러겠습니까? <laughs> 어느 나라든지 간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어. 완전한 사람은요, 완전하지 못해. 항상 뭐 완전 그 목사님을 중심으로, 목사도 완전하지 못하죠. 죄인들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선택해가지고 말씀만 전하게 하는 거야. 뭐냐면 우리는 완전히 타락해서 사람들로부터는 무슨 위로받을 생각은 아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걸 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 찾아가지고 여러분들 사람 쫓아가지고 실망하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보면은 예수님만 의로우신 분이야. 그 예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제 예루살렘 공회의 초대 의장이 야고보 선생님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이제 바로 밑에 동생분인데 이분이 하나님의 영을 받으시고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야, 이분이야말로 우리 육신의 형이 아니고 형도 되죠. 그러나 이 메시아구나. 우리가 오늘 시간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메시아라는 것만 알으면요, 이건 수지 맞는 거야. 축복이야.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안 믿어져요. 여러분들 땅을 치고 올 일이야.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믿어지는 것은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믿어지는 거야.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성령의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저 같은 경우에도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제 보내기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요. 부모님들에게 굉장히 참 걱정을 많이 끼치고 오늘날에 와서도 제가 늘 죄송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신기하게 제가 이 쓰러지는 병이 예수 믿고 나서 없어졌어요. 이거 하나님의 은혜야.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거 하나님 허락 없이 떨어지지 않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교회만 하더라도 정말 그 병원에 가서 정말 치료를 받고 하는 가운데서도 의사분들도 상당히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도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해지고 얼마든지 얼마든지 4년 빨리 대학생이 되고 도전하는 친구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이 나오는 거, 이거 하나님의 은혜야. 지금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여러분들 히틀러가 이 민족 시온주의를 주장을 했습니다. 이 독일 시온주의. 그래서 완전히 그냥 그 독일 사람들을 속인 거죠. 결국은 뭐냐면은 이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독재자들을 쓰지 않으세요. 결국은 히틀러는 자기 스스로 그냥 자살하지 않았겠습니까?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그래서 이 민족주의적으로 말이야, 독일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민족이니까 그 열등한 그런 민족들을 어떻게 제압해버리고 이런 싱거운 생각을 가지고 말이야. 그래서 나중에 그 같이 혁명의 대열에 했던 그런 친구들이 이게 좀 이상하단 말이야. 보면은 이게 사람을 너무 많이 죽이고 이게 뭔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보면은요. 그래서 요즘 독일에서도 굉장히 회개를 많이 하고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날마다 매년마다 유대인들에 대해서 죄송하다 그러고 잘못했다 그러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보면은요, 절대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야 돼. 성령으로 가야 돼. 중세교회가 타락을 한 거 우리 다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고쳐나가야지. 이 개혁교회도요, 날마다 고쳐나가는 거야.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그릇된 그런 말씀이라고 하면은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야고보는 그 당시에 굉장히 핍박을 많이 했거든요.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 황제를 신으로 이렇게 받들어 모시게 해가지고, 로마 황제가 무슨 신입니까? 맨날 그 친구들도 그냥 혹시 이건 물에다가 독약 탄 거 아니야? 라고 놀래가지고 <laughs> 물도 제대로 못 먹는 친구들입니다. 그 권력을 가진 권력도 하나님이 주신 거야. 권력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야. 그래서 권력을 남용하면 안 돼요. 잘 사용을 하다가 하나님께 잘 반납을 하고, 그리고 권력은 하나님 주신 거기 때문에 권력한테 도전하면 안 됩니다. 권력은 하나님 주시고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심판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어. 은혜 가운데 예수 안에 있으면 죄의 법에 있질 않아. 사망의 법에 있질 않아. 그래서 우리 예수 안에 자꾸만 있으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요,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우리는 생명의 법 안에 있어요. 성령의 법 안에 있어. 얼마나 감사해 이게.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러니까는 자꾸만 입을 벌려가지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우리 사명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놀라운 축복을 주시고 구원의 반열로 인도해 주시고, 그러면 우리 교회에서도 청년이 이제 신앙생활을 잘하니까 할머니가 와서 세례도 받고 장례를 치르면서 온 식구들이 다 이렇게 좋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여러분들 천국 아무나 가는 게 아니야. 예수님을 믿어야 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평상시에 신앙생활을 잘 하셔야지 돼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잘해서 하나님 앞에 가서도 큰 상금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입을 벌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럼 너와 내 집안이 구원을 받습니다. 저는 그거를 100% 믿어요.
이상하게 이제 저도 예수를 처음에 어렸을 때 안 믿었는데 제가 믿고 난 다음에 이제 신학대학교 가서 이제 목사가 되고, 지금 가만히 눈을 감고 생각해 보면요, 우리 주변에 우리 일가 친척들이 거의 다 예수님을 믿어요. 할렐루야. 우리 당주 되는 분이 교회 장로님이신데, 예, 저를 놓고 기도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보니까는. 그런 얘기를 저는 이 교회 다니는 분들을 참 존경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존경해요. 저는요, 부럽기도 하고, 여러분들 예수 믿는 것은 억지로 안 돼. 하나님의 은혜야. 100% 은혜야. 100% 믿음이야. 우리가 절대로 여러분들 도를 닦아가지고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에 말씀을 들어야 돼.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 야고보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줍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 너무 힘드니까 슬프죠. 진짜 하나님 영광된 일을 하는데 그 당시에 그 초대교회 때는 잡히면 그냥 바로 순교를 당해야지 되고, 잡혀가지고 곤욕을 치르고 이런 가운데 있을 때에 슬퍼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슬퍼만 할 수 없는 쾌거가 여기 나와 있어요. 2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여러 가지 시험. 가정 안에서도 시험도 당하고, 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얼마나 시험을 많이 당하겠습니까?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러면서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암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 부족함이 없는 것은요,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도록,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해야지 돼요. 우리가 무슨 그 인내심을 우리가 노력을 해가지고 얻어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인내심을 주시는데 그 자리에 없으면 안 돼요. 축복의 자리에 와 있어야 돼요. 그것만 하면 되는 겁니다. 안으로 와요. 우리가 어디 가가지고 막 돌을 닦는 식으로 다 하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게 은혜야. 오직 은혜로 은혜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얼마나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은혜를 받으십니다. 그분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 역사하십니다. 그분은 미래도 역사하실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러다가 이거 3차 세계대전 터지는 거 아니야? 그런 분들도 있어요. 보면은 전쟁이 날 수도 있죠. 전쟁이 일어나도 피할 길을 주시고, 바벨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붙잡혀 갔어요. 그러나 그 페르시아 제국을 하나님이 세우셔가지고 <laughs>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절대로 걱정하지 마라. 너희들 다 그 훈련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다 너희들 또 해방시켜 줄 거야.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오신 걸 모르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주의자들이 많아요. 그건 이제 잘못된 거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셨어요. 그리고 죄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게 아니고요. 우리 때문에, 우리를 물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거예요. 온갖 핍박을 당해도 하나님 주신 은혜보다 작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계속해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래야하면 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지혜가 우둔해. 늘 싸우고 다투고 이러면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이거 왜 이렇게 도대체 왜 이 모양이야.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지혜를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한테 은사를 부어 주옵소서. 어떤 사람 믿음이 참 좋은데 나의 믿음이 없어. 이게 자꾸만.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어디 돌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뭘 구합니까? 우리가 우상 앞에 절하듯이 자기가 만든 우상이 뭘 해줍니까? 귀신들 앞에 가가지고 뭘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전지전능하시고 그분은 거짓말도 안 하시고 그분은 죽지도 않으시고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게요, 죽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하지만은 다 죽어요. 육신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육체가 안 죽는다는 거짓말이야. 그건 사기치는 겁니다. 육체는 죽어요. 흙으로 와서 흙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 영혼은 죽질 않아요. 영혼 죽는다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 어느 목사님이 영혼은 안 죽어. 그래서 안 죽는 게 아니고요. 영혼은 안 죽어요. 영혼은 영원히 사는 거야. 그런데 지옥 가면 영벌을 받는 거야. 영혼이 죽질 않고 형벌을 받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건 여러분들 억지로 안 돼. 인간의 이성으로 안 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알게 도와주옵시고 은혜의 충만한 복을 내려 주옵소서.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한 거야. 이게 뭐 그 행복한 것이 내가 막 행복해지려고 그래서 행복해진 게 아니고 하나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은요 너무 행복하고 그냥 그냥 누가 뭐 명예가 있고 뭐 권력이 있고 뭐 그래도 별로 안 부럽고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한 거야. 너무 감사한 거야. 뭐 두렵질 않아. 누가 뭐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별로 두려워하질 않아. 여호수아가 여러분들 가나안 땅 정복을 할 때 두려운 마음이 있었으면 정복 못하죠. 물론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어. 물론 두려움이 있죠. 전쟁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나 우리 결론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야.
전쟁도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야. 결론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97년도에 IMF로 이제 우리나라 중소기업체가 완전히 부도가 나서 연쇄 부도가 나가지고 힘들어할 때 칼벤 선생님이 그 제네바에서 이 소상공인들을 모아다 놓고 딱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 당신이 하고 있는 일, 그 CEO 사업하는 거, 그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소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 IMF는 지나가는 거다. 절대로 여러분들 자살한다든지 사업에 부도났다 그래가지고 낙심한다든지 그러면 안 됩니다. 얼마든 얼마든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기업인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한국기독 정치경제인연합회를 만들어가지고 또 우리가 이제 정한 시간을 만들어가지고 성경에서 말하는 정치, 성경에서 말하는 경영, 성경에서 말하는 상담, 관계성, 또 이 세계화 이런 걸 가지고 제가 뭐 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읽어주고 말씀의 해답을 줘가지고 준 것밖에 없는데 오늘날에 와가지고 우리 임원단들도 보면은 망한 사람 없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간증하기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 지금 지나서 생각해 보면 너무 감사하고 같은 계속 애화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이게 5년 빨리 4년 빨리 대학을 일찍 졸업하지 않습니까? 홈스쿨 하자 그래가지고 다 동의 제청해서 저도 걱정스러운 게 많죠. 이게 과연 될 건가? 왜냐면 자기 그 학년에서도 될똥말똥인데 이건 5년 빨리 특히 우리 지금 항공부대 중대장 사역을 하면서 이제 그 장기 복무에 합격을 해서 고군방 가서 지금 이제 훈련하고 교육받고 있는 이 친구는 5년 빨리 됐는데 이게 과연 될 건가 말이야. 근데 가는 곳마다 1등을 하고 이것도 결정은 하나님이 한가. 본인 자신도 이게 과연 될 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그 목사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가면 되겠습니까? 100% 믿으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살아계셔 역사하세요.